이게 다 뭘까? 자, 여러분, 블랙박스 전원이 일로 올, 간, 일로 하나 올라갔죠. 이거 보면 전원 케이블을 하나가 있고 그 뒤에, 자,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걸 떼어가지고 보여줄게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섬즈공방입니다. 자, 특이한 램프. 이 차가 뭐게? 이게 그 윈스톰이 캡티바로 페이스리프트 될 때 잠깐 시장을 메꿨던 윈스톰 맥스라는 차입니다. 차가 좋아. 근데 쉐보레, 그러니까 이거는 쉐보레 모델, 그러니까 지엠 그룹의 모델이지. 지엠 그룹의 모델인데 원차종은 오펠 거예요. 뭐 어차피 같은 그룹이니까 설계는 똑같습니다. 자, 설계 똑같은 게 여기서 보여지지. 자, 그런데요, 제가 이것을 지금 촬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를 교환하는 간단한 작업이에요. 간단한 작업인데 간단한 게 간단하지 않게 됐어요. 이게 다 뭘까? 자, 여러분, 자, 블랙박스 전원이 일로 올, 간, 일로 하나 올라갔죠. 이거 보면 전원 케이블을 하나가 있고 그 뒤에, 자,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걸 떼어가지고 보여줄게. 방전 방지 모듈이 또 있고, 하나만 있어야지. 이게 이것도 방전 방지 전원이거든. 옛날 구형 구식, 구식 방식이라고 되죠. 원래 C가 잭인 블랙박스를 이렇게 두 개를 걸면 문제가 생기지 당연히. 이게 뭡니까? 이거 안에서 잡소리 덜렁거리고. 잡소리도 문제가 아니고 이건 일단 기본적으로 동작 자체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방식이잖아요. 자, 웃긴 거는 전원선이 두 개 올라갔습니다. 그러니까 블랙박스가 두 개야. 앞에 일 채널 하나 있죠. 뒤에 일 채널이 있습니다. 이게 영상선이 아니야, 여러분. 뒤에 있는 게 전원선이잖아. 블랙박스가 두 개인 거예요, 앞뒤로 결국은. 두 개를 블랙박스를 떼어내야 한다는 얘기지. 자, 누가 이런 식으로 합니까 요즘? 중고차를 구매해가지고 오신 거예요. 심지어 이제 중고차 딜러분들 이제 죄송합니다. 모든 딜러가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일부, 정말 일부. 양심 좀 지킵시다. 썬팅 돼 있다고. 썬팅 돼 있다고 그랬대. 이거요, 여러분. 썬팅 돼 있는 게 아니라 윈스톰 맥스는요, 소리 들리시죠? 프라이버시 글라스예요. 글라스가, 유리가. 유리가 까만 거야. 이건 썬팅을 한 게 아니라 열차단이 안 되는 그냥 까만색 색 유리일 뿐이라고. 저걸 썬팅 돼 있다고 거짓말을 하면 어떻게 해요? 자, 우리 이런 거 차주분들이 직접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이제 출발해 보실게요. 두 개를 뜯자. 그렇다면 이게 미국 규격일 텐데 별나사일 거고, 그러니까 이게 미국 차들이, 외국 차들이 특히나 미국 설계는 문제가 한 가지씩들 다 있어요. 연장이 미터법이 아니고 인치법인 거예요. 우리는 육 밀리미터, 팔 밀리미터인데 얘들은 뭐 이와 사분의 일, 뭐 사분의 일 인치, 팔분의 일 인치 막 이러니까 애매하게 안 맞아요. 육 점 삼 밀리미터 뭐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. 캡티바도 이래요.
주변에 현대기아차가 많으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.
그렇죠.
현대기아차 보면 야, 여기 왼쪽에 있는데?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.
여기서 나왔다. 여기서 이 전원선의 범인. 아, 이 안에다가 뿌리찌를 했어. 뿌리짠 걸 이 안에 감아두면 안 되지. 위험한데 여기 철판. 개개인 이제 작업자별로 성향 차이예요.
예.
뭐 제가 뭐 일방적으로 제가 자, 제가 하는 방식이 옳다고 뭐 얘기하는 건 아니고,
아니 근데 이제 저는 그래도 깔끔하게 해주시니까
저는 최소한 어디 안전 해치는 거는 싫어서. 이건데요.
연결해가
전원선이 짧으니까 일 채널 블랙박스를 저기까지 못 가져가니까 선을 잘라가지고 이거를 해서 저기까지 간 거예요.
저 뒤에 것도
일 채널 블랙 따로 별도의 블랙박스예요. 아니 뒤에 거 치곤 너무 크걸래 봤더니만 별도네. 이게 요, 요즘으로 따지면 이게 카마로 같은 차예요. 마크는 같은데 여기서 만들지는 않는. 카마로 같은 것도 뭐 거기서 만들어 갖고 넘어오잖아요, 차를. 네. 그래서 제가 아까 깜짝 놀란 게 윈스톰이라고 하셨는데 들어오는 차가 맥스길래.
아, 그러니까 다 윈스톰이라 가지고
이름이 그래서 그래, 이름이. 그러니까 이름이 윈스톰 맥스로 팔았기 때문에. 어이구, 이걸 어떻게 여기로 뺐어? 아니 여기서 또 뭐가 하나 나오네. 사장님 차는 찍어야 되겠네. 진짜로 이건 찍어야 되는 차였네. 자, 보시면 요거 저, 요, 요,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좀 같이 봅시다. 블랙박스 선 두 개를 지금 찾아서 빼고 있는 과정이에요. 근데 요거를 내가 보여드리려고, 요 위에 여기에 선 넣을 공간이 있습니다. 일로 들어가서 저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가면 안전해요. 근데 지금 선을 어디다 해놨냐면 요거, 자, 사장님 잘 보세요. 바닥으로.
어? 바닥을 왜 가지?
바닥으로. 편하니까.
아,
바닥으로 가면 편해요. 금방 나오지, 선. 선 빼기 얼마나 쉬운데 바닥으로 빼버리면 이건. 이거는요, 내가 이해를 못하겠다. 이렇게 빼는 건. 위로 가서, 그러니까 이건 왜 바닥으로 빼지 말라고 하냐면 차가 충격을 받아도 여기까지 밀리는 일은 없는데 바닥은 또, 그리고 또 바닥에는 또 물이 찰 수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안 찰 수도 있지만 정말로 막, 막 위급시에 물 많은데 막 통과하고 그러면, 제가 아우디 에이포 영상에서 침수되면 폐차네 했던 이유가 그거고, 그 발바닥 앞에 있으면 와, 이게, 이게, 이게 들어있으니 이게 돼, 이게.
예. 아, 맞.
아이고, 서운하다. 이거 나도 서운하다. 아, 나 이거 테이프 왜 뜯고 있지? 버릴 건데? 아, 사장님 참 요거 메, 메모리는 챙기셔야 돼요.
아,
이거는 사장님이 주행하셨던 개인정보가 남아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파기해드리진 않고 그런 거 보통 챙겨드리는데, 블랙박스는 버리더라도 그 메모리는 직접 챙기셔야 돼요.
아, 예. 예.
그래서 미리 이렇게 감아가지고 이 차는 빼는 수밖에 없어요. 아닌데? 일로 넘어오는 게 짧으면 안 되는데? 쉐보레들인데 좀 짧긴 해요. 퓨즈박스가 이쪽 벽에 있으면 길이를 다 쓸 수 있는데 센터 쪽에 있으니까 조금 짧아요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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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이렇게 빼보면.
뭔가 좀 어설픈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 뜯어보면 막.
그렇진 뭐 어설프진 않고 차는 잘 만들었어요. 안전하게.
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근데 주행이 좀 많으니까.
차가 좀 묵직하잖아요.
네.
네. 아, 근데 너무 짧다. 아니, 안 되면 되게 해야지. 안 된다고 끝이 어딨어. 이 자리를 못 가리겠는데요, 대신. 블랙박스가 일로 오겠어요.
어, 상관, 상관없어요. 어차피 지금 이 상태가 이러면 그냥 시간에서 펌핑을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하다가 이건 네, 아, 뒤에가 좀.
한번 확인하셔야 될 것 같긴 하니까. 자, 여러분, 이 뒤쪽도 이게 보면 이 그냥 전원선이잖아. 여기다 묶어가지고 한 번에 저쪽으로 넘어갈 거예요. 근데 그냥 가지 말고 부직포로 싹 감아가지고 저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도 다 감겨 있게 합시다. 얘들은 천장 잡고 벌렸다가 좁혔다 하면 좋을 게 없어요. 그래서 예쁘게 지금 묶어가지고 다 한 번에 빼버리려고.
아, 그래서 선을 그렇게 쓴 거예요.
예, 요만큼 남긴 이유가 여기다 걸어가지고, 예, 그러면 여기를 내가 미리 감아만 놓으면, 예, 깔끔하잖아요.
아, 걸어서 넘.
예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뭐 좀 물어보려고 했는데.
네네네.
네?
예, 어떤 게?
아, 저기 그 키백인가?
예. 예, 헤드업 디스플레이.
그 그걸 했는데 예를 들어서 내비게이션을 이쪽 그 휴대폰에서 이렇게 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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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저 소리가 그 자동차에서 소리가 나요.
예. 예, 그래야죠.
그거를
키빅 자체는 스피커가 없으니까. 그 핸드폰 쪽에서 자동차 쪽으로 연결해 놨잖아요. 그거를 끄, 끄시고 핸드폰 줘보세요. 음, 그게 간단하겠다. 보여드리는 게. 예, 선정리 끝. <laughs> 뒤쪽 끝. 앞에도 끝. 그럼 뒤에 잡고 뒤쪽 완전히 정리 끝난 다음에 이쪽 전원만 물려드리면 끝날 것 같아요.
아,
시동 걸리면 여기서 미디어까지 들어갈 거예요. 미디어를 꺼버리시면 돼요.
아 미디어를 끄라고?
예, 예. 그러시면 블루투스 전화 연결은 그대로 통화는 살아있게 되고, 예, 음악 그 저기 저 소리, 키빅 소리하고 음악 소리 있죠?
음.
그거만 안 나?
오디오에서 이렇게 조정하면 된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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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, 가세요.
네. 엄마야. 아니 진짜 방금 손에 쥐고 있던 부직포는 어디?
방금 손에 쥐고 있는 부직포요?
네, 손에 쥐고 있던 부직포가 안 보여. 어떡하지? 괜찮아요. 새 거 많으니까. 그게 블랙박스 자체, 자체가 하나의 블랙박스예요. 여러분 뒤에 선정리 다 끝냈고 요 안에 예쁘게 넣고, 안 보이죠? 봐. 이렇게 내려도. 자, 요렇게 하고 천장을 다시 예쁘게 조립을 하면 됩니다. 요쪽 뒤에도 사장님 원래 순정 배선에다가 타이, 타이는 원래 안 치니까 저는 애지간하면 부직포로 해서 이렇게 싹 감아 놓을게요.
네네. 아, 예.
저 소리 안 나게. 아, 그럼 거의 끝나셔서 앞에 전원만 인가하고 딱 하면 되는데, 이게 윈스톰 맥스가 이게 조립이 잘 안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.
네네.
그래도 의외로 전원 퓨즈는 또 제대로 된 걸 잘 찾아놨었단 말이지. 예, 퓨즈는 문제가 없었어요. 여기 안에 선 짧아갖고 이 퓨즈들이 좀 위로 나갔어요. 이거 좀 부직포 좀 어떻게 감아봐야지. 이거 여기가 섬즈 공방인데 작업해놓은 거 덜덜거리면 안 되잖아요. 일단 빼서 감은 다음에 거꾸로 넣어야 돼.
에이, 내가 오늘 무릎 안 꿇으려고 했더니 이게 더 편하긴 편하네. 자동차가 저를 먹여주는, 먹여 살려주는 상전이라 무릎을 꿇습니다. 꿇어야지. 꿇어라. 이게 너와 나의 눈높이다. 그 뭐 만화 보니까 그렇게 써있더만. 응. 전원 작업은 다 끝났고요. 블랙박스 잘 나오나 한번 켜보고 출고. 자, 여러분, 블랙박스 잘 켜지고 뒤에 것도 잘 나오고 여기 보면은 배선 정리 다 해놨어요. 자, 이렇게 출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봐. 이 일회 수입차라니까. 이게 지엠대우의 색깔이 아니, 이 칼라가 이 지엠대우 칼라가 아니에요. 지엠대우는 하늘색을 쓰거든. 이게 오펠이 이런 오렌지 칼라를 많이 쓰는데 이거 조명도 아마 실내가 내가 알기로는 다 오렌지로 알고 있어요. 자, 국산차 같은 수입차, 어, 쉐보레가 아니고 얘는 지엠대우 시절이구나. 지엠대우 윈스톰 맥스. 자, 블랙박스 예쁘게 잘 달았습니다. 자, 이 차도 이제 중고차를 구입하신 거니까 앞으로 차주분하고 오래오래 안전하게 잘 달려주기를 바랄게요. 자, 섬즈공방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내일보다 아니지, 오늘보다 내일이 행복하시길 바래요. 이제 부직포도 까먹고 멘트도 까먹는다. 안녕.